드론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드론교육, 기술을 배우는 새로운 시작. 미래 산업의 핵심 기술로 손꼽히는 드론은 이제 단순한 촬영 도구를 넘어 물류, 농업, 재난구조, 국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드론을 배우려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으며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드론 교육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드론 교육은 단순히 조종을 배우는 과정이 아닙니다. 드론의 구조와 원리, 비행 안전 규정, 항공법규, 코딩을 통한 자율비행 등 실습과 이론을 함께 배우며 미래 직업 역량을 키워가는 교육입니다. 특히 학교나 기관에서 진행되는 단체형 드론 교육은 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창의융합 교육에 적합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러한 교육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초중 고등학교는 물론 공공기관과 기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교육을 진행하며 드론 자격증 취득과 실무형 운용 기술을 동시에 지도합니다. 단체 교육에 최적화된 시스템과 숙련된 강사진을 통해 누구나 드론의 세계를 쉽게 경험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